그것이 첫 번째로 와야 되고요. 만들어요. 동사 두 번째, 저를 세 번째, 슬프게 네 번째. 그것이라고 했기 때문에 it이고요. 나 만든다라고 했으면 make를 써야 되는데 it이 삼 인칭 단수니까 make s 꼭 붙여주셔야 되고 저를 이라고 했으니까 목적격 me 와야 되는데 자, 이때도 이제 중요한 게 makes라는 동사가 몇 형식이라는 거? 오형식 동사고 내가 슬프게 되는 거라서 me 목적어 sad 목적격 보어로 형용사가 와줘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오면 안 되는 게 뭐는 안 된다고요? sadly 절대 안 되니까 조심하셔야 돼요. 여기 한글 해석에 슬프게라고 되어 있다고 슬프게라는 동, 그 부사 sadly를 쓰는 게 아닙니다. 왜냐? 이 make라는 동사의 형태를 보셔야 돼요. make는 오형식으로 지금 여기서 쓰여가지고 목적어랑 목적격 보어의 관계가 같으면 얘는 형용사 me가 sad하게 된 거기 때문에 맞춰서 me의 상태, 그러니까 명사의 상태를 알려주는 거는 형용사기 때문에 형용사 와줘야 되지 부사 오면 안 되니까 조심하셔야 되고요. 전체적으로 it makes me sad 이렇게 해가지고 그것이 만든다 나를 슬프게가 되는 거고요. 자, 이때 it이 가리키는 거는 뭐죠? 뭐가 슬프게 만든다는 거예요? 앞에 문장이죠. 사람들이 많은 물을 낭비하는 거. 그게 나를 슬프게 만들어요. 라는 말입니다.